한국에선 65세 이상이 노인이죠. 근데 다른 나라는 완전 다릅니다. 한국은 법적 기준 65세 이상으로 효에 대한 문화가 강하고 경로우대와 기초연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족과 사회 모두가 함께 챙기는 구조죠. 일본은 65세부터이지만 실제로는 70세부터 시니어로 보는 경우 많아요. 아직 젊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중국은 남성 60세, 여성 55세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효를 중시했지만 최근에는 도시화로 요양원 이용이 늘고 있습니다. 독일의 정년은 67세 이상입니다. 은퇴 후 여행과 취미, 봉사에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지요. 나이보다 삶의 질을 중시합니다. 프랑스의 경우 연금 수령은 62세부터 가능해요. 가족보다 국가 복지 의존이 높아요. 개인의 자유와 국가 책임이 균형을 이룹니다. 미국은 65세 이상이면 메디케어를 적용하고 있어요. 자녀와 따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철저한 개인주의가 노년에도 이어집니다. 브라질은 60세 이상부터 시니어 할인을 시작돼요. 가족과 함께 사는 비율이 높고 춤추고 운동하는 활기찬 노년이 특징입니다. 이 모든 정보는 영상 속 시트에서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나이 기준도 대접 방식도 이렇게나 다양한 게 세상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나라 방식이 더 행복해 보이나요? 영상 속 시트 정보 다시 보고 싶다면 멈추고 확인하세요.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